짧은 거리가 아닙니다. 평안한 거리도 아니었습니다. 높고 험한 산적들과 도적떼들이 공격할 수 있는, 아니 돌아보니까 지역만 그런 게 아니고 산적만 그런 게 아니고 말씀을 듣는 자 중에도 건강하게 긍정적인 반응을 보인 사람도 있지만 돌로 치려고 하는 사람도 있던, 아니 실제적으로 모욕하고 반박하고 핍박하고 돌을 들어 쳐 죽을 위기까지 당하는 바울의 모습을 우리가 보았습니다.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하고 열정적으로 그 사역을 멈추지 않는 바울과 그의 일행들의 모습을 우리가 묵상했습니다.